리포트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이해들을 좀 도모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리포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자, 리포트를 보신다면 JTC라는 종목인데요. JTC는 일본 사후 면세점, 지금 1위 업체가 라옥스라는 건데요. 2위 업체가 바로 JTC인데 제일동포가 한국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일본 inbound 증가 수혜주라고 써 있죠. 그래서 1993년 5월에 설립했는데 일본 유학을 갔다가 이 사후 면세점 쪽으로 힌트를 얻어서 사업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모가는 8,500원 정도 나왔는데요. 현재 15,000원 정도 보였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매장이 일본에 있습니다. 일본에 있고 일본의 이 주요 관광객이 중국인들이 일본은 거의 막 2천만 명, 3천만 명 정도 가는 수준이기 때문에 일본이 왜 이렇게 관광객이 많은가에 우리가 한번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 그런 내용은 지금 리포트에 없지만 일본은 온라인보다 오프라인 가게가 상점이 굉장히 아기자기해서 우리 볼거리를 제공한다. 우리나라에는 모바일이 좀 강국이라고 합니다. 모바일. 그러나 이제 쇼핑단에선 대만 같은 경우는 모바일과 오프라인이 강국이지만 일본은 전무후무하게 전 세계에서 굉장히 역사와 아기자기한 게 강하기 때문에 한국인들도 굉장히 일본을 선호하는 관광처로서 일본의 사후 면세점에 세금을 먼저 절약을 해서 이 inbound 증가 수혜주인데요. 이런 수출 그 실적단에서 본다면 작년에도 실적이 굉장히 크게 나왔고 이 회사는 2월 결산입니다. 2월 결산. 그래서 2월 결산인데 현재 JTC의 실적이 매우 돋보인 만큼 관광객 수준은 향후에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 현재 공모 자금이 850억 정도 나왔는데 이 공모 자금으로 한국의 서울과 부산, 그다음에 제주도에 이 면세점을 하겠다라는 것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현재 전체적으로 보면 제품 경쟁력이 있고 단체 관광의 메리트가 있다 해서 리포트를 쭉 말씀을 드리면서 이익 구조도 올해 이 신한 리포트를 본다면 현재 이 5,600억의 guidance를 제시하면서 347억 정도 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만큼 JTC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JTC 지금 이제 공모한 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차트상으로 본다면 이런 차트는 현재 이 회사의 장점이 또 하나 뭐냐면 비상장했을 때 구주가 없었다라는 거죠. 일본 회사이기 때문에 구주가 없어서 유통 물량이 없었기 때문에 구주 물량이 쏟아지는 결과는 없다. 그러면 공모가가 일반적으로 공모가는 좀 낮게 설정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15,000원을 잘 깨지는 않을 거로 추정이 됩니다. 또 하나는 대주주 지분율이 굉장히 높다. 대주주 지분율이 64%. 그래서 대주주 지분율도 제가 좀 이 조사를 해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대주주 지분율이 2200만 주 64.42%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대주주의 물량이 약간 VC 물량 정도는 나올 수 있지만 큰 물량은 없을 거로 추정이 되면서 이 JTC 같은 경우는 2월 결산 194원 정도 배당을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15,000원 정도에 온다면 기다렸다가 15,000원이 안 오면 조금씩 조금씩 비중 한 20% 정도 사셔서 직전 고점, 전체 고점을 넘어갈 수준은 될 것이다. 이 넘어갈 수 있는 이 요인이 바로 한국의 서울, 부산, 제주도에 850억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라는 일부 반 정도는 일본에 다시 늘리는데 지금 이제 한국에 매장을 연다면 매출 성장을 인해서 주가는 상승 쪽으로. 그래서 일부 리포트들은 3만 원 정도를 제시하는데 저는 이제 지금 15,000원 단에서 3만 원까지 너무 머니까 25,000원 정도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